작가님께서 유의미하게 보고 있다는 코인들이 있잖아요.
네.
리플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는지 정말 궁금해요.
하필 리플을 물어보시나요?
<laughs> 너무 인기가 많아서.
<laughs> 네, 일단은 리플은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수이랑은 궤적이 좀 다른 코인이죠. 사업 방향성도 다르고 나름의 특별함이 있습니다. 일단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리플에 대해서는,
네, 알겠습니다. 그 작가님, 비트코인이 4년 주기로 같은 흐름을 가진다고 하는데 이번에 깨진다는 예측이 있다고 해요. 예전 같은 4년 후 폭락이 없을 수도 있다고는 하는데 개인 투자자가 아닌 국가 및 기업 투자가 계속 지속될 거라는 의견 때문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번에도 예년의 4년 주기처럼 고점 찍고 폭락장이 오는 걸까요?
근데 만약에 시장에서 이번에는 그런 패턴이 안 오고 계속 갈 것이다 라는 관점이 지배적이면은 반드시 폭락장이 오죠. 그거는 심리를 완전히 배신을 할 거고요. 많은 투자자들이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4년 주기의 패턴이 일정 부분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알트코인은 아주 유의미하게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알트코인은 많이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대세 상승장에서 상당 물량을 거의 어떻게 보면 전량에 가까운 물량들을 수익 실현을 해야 된다고 보는 관점을 저는 가지고 있고요. 그런데 비트코인이 이제 좀 예외일 수 있다는 거거든요. 비트코인이 기관과 기업들이 많이 담았다는 거고, 그리고 이더리움도 최근에 샤프링크 게이밍이 뭐 36만 개 이상 담았고, 그 외에도 수없이 많은 회사들이 들어오고 있죠. 솔라나도 들어오고 있고, 리플도 들어오고 있고, 수이 하이퍼리퀴드까지도 많은 기업들이 이런 알트코인들을 재무 관점에서 가져가겠다고 채택을 하고 있는데, 결국 그게 어떻게 보면은 하락의 트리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뭔가 스트래티지처럼 비트코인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마이클 세일러 같은 사람들이 있는 경우와는 뭔가 상황이 다르죠. 이 회사들이 어떻게 버텨줄 수 있을지를 알 수가 없다는 또 시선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가장 우려해야 되는 거는, 제가 어제 저희 라이브 스터디 완강 챌린지에서도 우리 멤버님들한테 말씀을 드린 부분들이, 이번 시즌에서 어떻게 보면 하락 트리거를 만들 수 있는, 혹은 이번 시즌에 가장 리스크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 거는 스트래티지다, 이런 관점이 많습니다. 스트래티지가 단독 회사로서 너무 많은 물량들이 가지고 있다는 거죠. 60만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스트래티지가 세금 문제이든지 혹은 다른 문제이든지 반드시 비트코인을 매도를 해야 될 수 있는 시점이 도래한다라고 했을 때, 만약에 스트래티지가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누군가가 뭐 국가적인 차원에서 매도 이런 것과는 차원이 다를 수 있죠. 왜냐면 오? 스트래티지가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 트리거가 촉발돼서 가격이 하락을 했어요. 비트코인이 하락하면 알트코인은 더 가파르게 하락할 텐데, 알트코인을 재무 관점에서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이 본인들의 코인에 대해서 충성도가 없는데 이거를 가격이 하락하는데 받쳐줄까 생각을 해보면은 더 격렬하게 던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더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패닉 셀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기관과 기업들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이클이 오지 않고 가격이 버텨줄 수 있다. 이거는 저는 그렇게 뭔가 수긍하기는 좀 어려운 얘기라고 볼 수가 있죠. 시장이 아주 좋았을 때는 모르겠지만 언제나 시장이 그렇게 좋을 수 없습니다. 시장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알 수 없고, 가령 내년에 갑자기 트럼프 대통령이 중간선거에서 완패를 했다거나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을 수 있죠. 그런 이슈들이 봉착을 했을 때 과연 암호화폐가 지금의 가격 수준을 유지할 수 있을까? 그건 저는 좀 부정적입니다.
그 기관이랑 기업에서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개인 투자자가 투입되지 않으면 코인이 의미가 없는 거 아닌지, 지금 비트코인이 너무 올라가지고 개인 투자자가 들어올지 미지수이다 이런 말도 있거든요.
네, 그거는 이제 투자를 조금 많이 경험해 보신 분들은 좀 다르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안 들어오는 거는 아직까지 개인 투자자들이 움직일 만큼의 가격까지 올라오지 않은 겁니다. 결국은 우리가 기관들이 없었던 상태에서도 2021년 살펴보시면 지금보다 가격이 더 높았거든요. 가령 뭐 에이브 같은 코인들이 있다 그러면 지난 고점 대비로 했을 때 아직까지 반토막 상태거든요. 그리고 이더리움도 아직까지 2021년 신고가를 경신을 못했어요. 아직까지 못 갔고, 몇몇 코인들 간 코인들은 아주 좀 난 코인들이죠. 그런 코인들은 아, 좀 더 유의미하게 봐야 되겠구나 싶은 코인들일 수 있는데, 이더리움이 뭐 덜 뛰어난 코인이어서가 아니라 아직까지는 때가 이제 되지 않았다라고 시장에서는 보고 있는 건데, 결국은 그 2021년 당시, 2017년 당시에 기관들이 그렇게 많이 주도하지 않는 장세에서도 그렇게 많이 가격이 올랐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시점에서 기관들이나 기업들이 뭔가 구조적으로 탄탄하게 기반을 받쳐준 상태에서 어느 정도만 가격을 올려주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유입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그렇게 개인 투자자들이 하나둘 유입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본격적인 포모가 일어나는 거거든요. 가령 지금은 비트코인 가격이 120K 아래에서 머물고 있으니까 그런데, 만약에 150K까지 갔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그때도 안 들어올 수 있을까? 그때 마음이 이제 다급해지는 거죠. 더 늦기 전에 가야 되는데. 눈 뜨고 났더니 또 155K야. 이젠 더 늦으면 안 되는데. 눈 뜨고 났더니 160K야. 그럼 그때부터 개인 투자자들은 보따리를 메고 이제 들어온다는 거죠. 더 늦으면 안 된다. 이 관점들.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 트럼프 대통령의 입에서 어떤 얘기가 나올지 모르고, 그리고 그동안에 몇 번 등락을 거듭했다 보니 아, 왠지 좀 불안하다. 이런 관점들이 더 지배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 거죠. 즉, 개인 투자자들이 유입되기에는 아직까지 시간이 더 필요하다 볼 수 있습니다.
8월, 9월에 비트코인 조정이라면 알트코인은 지금보다 더 떨어질 거라는 얘기인데 지금 알트코인을 그럼 매수하면 안 되는 것일까요? 아니면 뭐 조금씩이라도 지금 사야 한다는 의미인지.
네, 우리가 단기적으로 가격 등락 관련해서는 좀 신중하게 시장을 바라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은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거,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서 지금 다음 주를 좀 주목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죠.
중요한 굵직굵직한 지표들, 이 결과에 따라서 일단 단기 변동성이 좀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파월 의장이 9월에는 통화정책 금리 인하 가능하다라는 단서들, 물론 본인이 직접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지만 단서들을 만약에 몇 개를 흘린다 그러면 시장에서는 오, 더 갈 수 있겠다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좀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거는 일단 8월달 한번 살펴보면은 기본적으로 8월달이 전체적으로 시장이 늘 약세 국면을 보였던 때가 많았죠. 계절적인 요인인데 2013년부터 볼게요. 13년, 17년, 21년 대세 상승장 정점이 있었던 때를 살펴보면은 7월, 8월이 모두 다 플러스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만큼 대세 상승장이 있었던 해는 8월 달이 암호화폐는 강세를 보였다는 거거든요. 그럼 그 관점으로 봤을 땐 또 다르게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거죠. 8월까지는 괜찮을 수도 있겠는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9월 달에는 또 보면은 다 마이너스로 그렇게 플러스 두 번 하고 다 마이너스였거든요. 그럼 우리는 그 흐름들을 한번 살펴봤을 때 전체적인 거시경제 관점과 한번 살펴보면은 지금의 흐름들이 만약에 다음 주 결과들이 좀 괜찮게 나오고 거기다 M2 통화도 계속해서 상승 흐름이 이어가고 있으니까 그 흐름상으로 봤을 때 뭐 8월 중순 정도까지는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중하순까지 이어가다가 9월을 기점으로 해서 방향이 뭐 틀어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러고 나서 금리 인하의 시점으로 해서 또 반등할 수도 있는 거고, 그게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시장에서는 8월 달에 시장이 좋지 않을 수 있다고 하지만 꼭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 그 결과들은 앞으로 이벤트들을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는 부분들이 있고, 그럼 만약에 그 이벤트들의 결과에 따라서 추세가 확실하게 뭔가 하락하는 국면들이 시그널상으로 나타나면 우리는 거기에 맞게 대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라이브 스터디에서 계속해서 하고 있는 것도 그런 포인트들입니다. 시그널이 갑자기 변하게 됐을 때 우리가 섣불리 8월 달은 떨어질 거야, 9월 달은 오를 거야 뭐 이런 예측을 하는 것이 아니라, 물론 우리는 그 가이드라인을 가지고 있지만 그럼에도 이걸 확정적인 미래로 보기보다는 거기에 맞춰서 같이 대응 전략까지 같이 준비를 하고 가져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 포인트가 중요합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작가님께서 유의미하게 보고 있다는 코인들이 있잖아요.
네.
그 리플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는지 정말 궁금해요.
아, 하필 리플을 물어보시나요?
<laughs> 너무 인기가 많아서.
<laughs> 네. 일단은 리플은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수이랑은 궤적이 좀 다른 코인이죠. 사업 방향성도 다르고 뭔가 좀 나름의 특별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SEC 소송 때문에 여러 가지 좀 부대낌을 겪었고, 그리고 나머지 코인들이랑 mainnet 차원에서는 펀더멘탈 차이가 많이 나죠. 왜냐하면은 이 리플은 원래 송금에 특화된 코인이었고 오히려 분류상으로는 currency로 분류가 되거든요. 송금용이니까 화폐 목적. 그런데 지금 mainnet을 굉장히 많이 보강을 하면서 본인들의 스테이블 코인 RLUSD도 출시를 했죠. 그러니까 본인들은 이제 이 RWA 시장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되는 이 시장들, 금융과 crypto가 완전히 융합되는 시장에서 본인들은 이제는 뭔가 컨설팅 회사나 솔루션 회사가 아니라 정말로 본인들이 이 씬에서 중심이 되고자 하는 그 의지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은행업 신청을 했죠. 연준의 마스터 계좌도 신청한 상황이죠. 그러면 이런 의도들은 어떤 거냐면은 본인들의 사업 구도에서 지금 현재 내러티브에 가장 맞는 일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준 거거든요. 거기다가 SEC와의 소송이 완전히 마무리된다라고 하면은 그동안에 소극적이어가지고 계속해서 미국에서 사업을 못하고 싱가포르, 두바이에서 사업을 했다면은 이제는 미국에서도 더 본격적인 닻을 올릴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일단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리플에 대해서는 여전히 긍정적인 관점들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제가 이 채널 거의 시작했을 때부터 뭐 2년 전, 그리고 다른 채널 출연할 때까지 하면은 뭐 더 수년 전부터 해서 계속해서 리플에 대해서는 좋은 관점들을 꾸준히 유지를 해왔던 거죠. 계속해서 유지해 왔는데 이제는 그 특성들이 과거에는 어떤 기대감에 의한 것이었다면은 지금은 이제 사업 구조상으로 변화되는 국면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과거 2021년도와 대비했을 때는 지금 시점이 일단 객관적인, 이거는 뭐 객관적인 팩트상으로 펀더멘탈이 월등하게 좋아진 거죠. 그리고 내러티브도 더 좋아진 거죠. 그러면은 우리는 이번 시즌에 XRP가 조금 더 그래도 갈 수 있는 여력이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어떤 특정한 알트코인이 큰 어려움을 겪었을 때 많은 코인들이 대부분 그냥 도망을 가버립니다. 아, 몰라, 우리는 돈 벌 만큼 벌었어. 다 도망을 가는데 리플은 그렇게 우여곡절을 겪은 가운데서도 수년을 버텨냈죠. 2018년 그 기점으로 정말 수년을 버텨낸 거잖아요. 7, 8년을 버텨냈다. 그러면 그런 관점들 한번 생각해 보면은 일단 리플이 스트레스 테스트에서도 확실하게 뭔가 우위를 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그렇다고 해서 리플에 몰빵 투자 이런 거 절대 안 됩니다. 그런 건 안 되지만 우리는 어떤 핵심 자산으로서 이더리움과 더불어서 뭐 솔라나, 리플 같은 프로젝트들은 이번 시즌을 넘어서 다음 시즌까지도 충분히 이 가치를 유지할 수 있는 코인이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가격 전망, 가격까지는 어렵겠죠?
가격 전망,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관점과 개인적으로는 비슷한데, 저는 뭐 너무 과도한 관점들 있죠.
<laughs>
진짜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들은 일단 신뢰를 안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저희 채널에 우리 리플의 공식 파트너사에서도 한번 출연을 하셔가지고 인터뷰를 했는데, 파트너사에서도 그건 알 수 없습니다. <laughs> 브래드 갈링하우스에게 물어봐도 그걸 내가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시장에서의 어떤 흐름들이죠. 본인들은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고, 그러면 우리는 결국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정보에서 최대한 합리적인 어떤 판단들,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거겠죠. 그러면은 어떤 기관들이나 전문 매체들에서 내놓고 있는 전망들 중에서 좀 합리적인 것들을 가지고 가는 게 맞는데, 이건 제가 일전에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알프렉탈 리서치라고 하는 곳에서 본인들의 보고서를 가지고 추세 관점에서 2017년, 18년도 그때의 어떤 추세들을 현재 시점에서 적용을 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은 10달러까지는 가능하다, 이런 전망을 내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격이 3.5달러 넘었다가 다시 좀 내려왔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하나씩 이제 조금씩 올라갈 거다라는 거. 근데 이게 이번 시즌 당장 이런 관점을 또 가져가시면은 실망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시점은 앞서 우리가 기관과 기업들이 들어왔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 흐름들이 이제 달라진 거죠. 과거처럼 막 특정 세력들이 우후죽순으로 올릴 수 있는 그런 자원은 이제는 좀 지나갔다. 이제는 가격 방어도 과거 대비 더 잘하지만 가격 상승폭도 과거 대비로는 이제는 조금 좁아지는 그런 국면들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관점들 가지고 좀 긴 호흡으로 다음 시즌까지 좀 염두에 두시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이번 시즌에 완전 못한다 이런 관점보다는 그래도 우리는 좀 긴 호흡으로 가야 한다 이런 관점이죠.
진짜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가져가야겠네요.
맞습니다.
작가님, 오늘 준비한 질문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 또 여러 가지 허심탄회한 얘기들을 나눴는데요. 우리 크롱님들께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투자 관점들 그냥 정말 허심탄회하게 말씀드린 부분들이고, 특히 리플 관련해서는 좀 더 어떻게 보면 좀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이 코인을 조심하자 이런 관점보다는 그 트위터라든지 뭐 네이버 검색해봐도 그렇고요. 가짜 뉴스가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얘기하는 관점들, 뭐 가격 언제까지 어디까지 간다 이런 관점들은 우리가 무턱대고 그렇게 받아들이기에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늘 우리는 나만의 기준을 가지고 펀더멘탈과 그리고 각종 지표들과 데이터에 의거해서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유튜브 구독자분들의 질문을 모아서 작가님이랑 질의응답을 했는데 앞으로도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정기적으로 이런 시간을 가지려고 하니까 앞으로 많이 댓글 남겨주시고요. 작가님의 응답이 투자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우리 크롱님들 궁금하신 내용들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궁금증들 많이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늘 우리 크롱님들의 행복한 투자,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박 작가와 저희 또 운영 PD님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